주워온 거 아닙니다. 저 이거 산 겁니다.
나 집 가야 돼. 자,
와!
현디의
고마워. 내 첫 유니폼 입고.
너는 쿨 톤이라서 내가 주황색을 입었어.
아, 진짜? 어, 고마워.
<laughs> 넌 입어봐.
뭐야, 누구야?
나 없어 이거.
어, 왜? 너 이거 하는 게 낫지 않아?
아니야. 너 통으로 보는 것보다 그냥. <laughs> 따라따라따.
얘 그거 아니래.
아, 뭐 하는데?
그게 넷플릭스.
아, 오케이. 그러면 두둥. <laughs>
두둥.
아니, 사- 아니 사람 진짜 많다. 우와. 어?
찐이야.
들어가는 입구가 이게 맞아? 아, 뭐야? 우와, 나 하- 너무 예쁜데 하늘?
내 마음이 몽글몽글해서?
어. 응원석도 가깝고요. 세열이라 자리가 진짜 개꿀인데?
알았다, 알았다. 주워온 거 아닙니다. 저 이거 산 겁니다. 유튜버처럼 입만 나오게 해줄게. <laughs>
괜찮은데?
십 점 만점에?
팔 점?
헉! 그럼 저거는? 치킨은?
치킨은 아까 십 점.
십 점?
너무 구 점. 칠 점 구 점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이건 배고플 때 먹었고, <laughs> 이건 조금 좀 덜할 때 먹었습니다.
아, 아 여기 좀 불편한 게 시야방해가 아니라 <laughs> 이 시야방해.
왔다 갔다 하면서 먹어.
아니 뭔가 여기서 보니까 감회가 새로워. 어, 너무 귀여워. 어? 글로리아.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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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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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!
뭔가 차도 이렇게 다니고 해도 이렇게 너무 뻥 뚫려서 좋은데? 잡아줘. 무서워 죽겠네 진짜. 맞는 거 같아.
맞아?
어, 하지원 맞아. 어때? 맞췄지?
삼진이야?
어. 너의 모든 것을 보여줘. 아! 와, 열기 진짜 뜨겁네. 아! 저걸 참아? 아! 아니야, 투아웃인데 뭐.
멈췄어.
한화를 응원하러 왔으면.
아니, 전 티원을 응원합니다.
진짜 어제 서름을 되갚아줘. 우리가 졌어.
사 대 사야.
와, 동점이야? 야, 동점이라 다행이다.
아, 연장 가겠네.
아니야, 집 가야 돼. 아, 아, 제발! 아, 씨. 나 집 가야 돼. 제발. 아, 씨. 아. 어? 아, 이원석이 지금. 아! 아, 왜 자꾸 내 차비, 나 차 놓치면 책임질 거야? 나 취소해가지고 저 늦게 차면 수수료 내줄 거냐고!
아, 제발 삼진.
미치겠네 진짜. 즐거웠어요.
즐거웠습니다. 저희 이겼습니다.
우리 우리 우리는 헤어져야 할 시간. 다음에 또 만나요.
빠빠이.
에? 어디가? 아 그래? 안녕. 도착했습니다. 목이 다 쉬었어요. 개 힘들어요, 개 힘들어.